다, 다 일단 지금 좀 쉬고 싶어. 조금 눕고 싶어.
아, 재밌었다 그래도. 아, 근데 나 두 번째 스노클링 때 고글 안으로 계속 물이 들어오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아, 아니 나 웃, 웃느라 계속 물속에서 웃으면 코, 웃음 그 공기 나가면서 다시 닫힐 때 물 들어오거든?
나는 아, 웃으면 들어가.
어.
그것 때문에.
코로 웃으면 안 돼. 입으로 웃어야 돼.
아, 근데 입으로만 웃어지지가 않아. <laughs> 코, 코도 같이 웃어.
또 벌렁벌렁 거리네.
다음에 연습해와.
뭐야?
이거 끝났어. 와이프?
잠깐 기다리래.
아,
아, 시작하는 거야? 아, 마이크라고.
와이프는 와이프는
아, 와이프는 인정이다. 아이, 아, 이 뒤에 타시는구나.
아, 저거 재밌겠다. 자전거 뭐야?
아, 뭐야? 오, 달리보라는데?
피자 한 판에 뭐 이런 거?
이거 이거 다 합쳐서 이만큼인데?
생각해보니까 점심을 안 먹었네?
들어갈래?
아, 일단 들, 안, 앉을까? 이게 괜찮지 않을까?
뭐 beef beef 이것도 괜찮아.
이게 좀 현지 같은데 이것도 그렇고 아, 다, 다 괜찮아 보이네.
세 번째 거 괜찮아. 두 번째 거.
피자랑 파스타 뭐.
Yeah, drinks? Just for drinks?
No.
No, we're gonna eat. We're gonna eat food.
Is it for three men?
Yeah. Four, three to four.
아, three to four.
Oh, yeah.
All of them?
Yeah.
이거 하나 하나하고 음료만
One, one, one.
아.
일단 시켜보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거 아이스티 먹을 사람 마시고 그냥 마실 거 하나 고르자 그냥 세 개 해가지고.
맞아.
야, 야 나오는 나오는 동안 몽키투 갈 사람.
아, 갔다 오자고?
같이 가줄 사람?
먹고, 어, 먹고 가자.
아니 가면서 가. 나 어차피 맥도날드로 갈 건데.
먹고 가자. 가는 길에
그리고 거기서 차를 타야 돼.
아, 맞네. 아, 간, 맥도날드 전에 있지, 그치?
어.
지금 움직이기 힘들어.
어, 이거 맛있다 되게. 그냥 홍차랑 좀 느낌이 달라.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라임 형도 가서 괜찮은데? 어, 맛있다. 오, 진짜 맛있네. 아, 어제 감튀 개 먹고 싶다 갑자기. 아, 어제 감튀, 아, 나 고기보다 감튀가 충격이었어.
아, 어제 감 개맛있어. 아, 진짜 약간 차 차향 나면서 복숭아 맛 나는데 나 이거.
아니, 고기는 맛있었는데 고기 맛이었어.
거기 진짜 맛있었어.
그런 감튀를 안 먹어봤으니까. 바나나 바나나 원숭이.
아, 이제 이게 신호 켜야 돼. 아이고, 언제 나올까 우리 음식.
영준 어떡할 거야? 갈 거야?
차라리 이천 페소 손해 보, 손해 보고 가는 게 나아.
근데 오천 페소 여길 버리면 이천 페소잖아.
차라리 이걸 버리는 게 낫지. 어. 가자, 이거 답이 없어.
지금 가야 돼?
어, 시간이 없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저, 저분들 거 우리한테 준 것 같아. 음식을 거의 오십 분 넘게 기다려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받아서 갑니다. 항구를 이십 분 만에 가야 돼.
아니, 그나마 가는 것도 기적이야.
진짜. 우리 여기서 먹고 왔으면 우리 배를 못 타.
근데 의외로 개맛.
페리값 손해볼 바에 차라리 음식값 손해보는 게 더 낫지.
페리가 더 싼다고 쳐도 시간 손해라.
그래, 순서 바꿔가지고 우리 포장이라도 받아서 다행이긴 하네. 어. 숙소 가서 먹으면 되겠다. 아무튼 항구로 가겠습니다.
Trash can도 있네.
빨리 나와서 다행이다, 진짜.
어, 내가 빨리 나오는 메뉴로 달라 했거든. 어, 내 폰. 야, 떨어질 뻔. 어, 어, 씨. 겨우 잡았다.
그거 잃어버리면 차라리 배를 포기하는, 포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당연하지. 야, 이거 우리가 다섯 시 배였으면 얼마나 기다렸어야 됐을 거야? 내가 봤을 때 한 시간 무조건 넘어. 한 1시간 이십 분? 아, 음식 하나 먹으려고 한 시간 이십 분 기다린 거 좀 오버하는 거야.
야, 아들 같다.
아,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시간에 쫓겨 사는 것 같아. 간신히 시간은, 시간은 맞췄네. 지금 네 시, 세 시 십일 분.
다행이야.
어, 맞췄네. 이걸 맞췄네.
야, 십이 분이라고?
세 시 십일 분. <laughs> 또 못 먹고 배 타러 왔습니다. 아무튼 배 타고 조심히 갈게요. 피어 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잘 잤냐? 어, 빨리 가자.
일곱 번 깼나? 할 게 없어서 계속 자네.
세부 시티. Alright. 동찬이 어디 있어? 못 잤어? 왜? 추워서?
응, 찾았어.
안 잤다고?
찾았어.
잘 잤다고?
형 어떻게 하게?
오늘 아점 먹은 게 전부야. 아점.
일단 숙소 가서 먹자.
일, 일단 숙소 가자. 저거 먹어야지. 왜?
담배 뜯기고 있어.
어?
담배 뜯기고 있어, 담배.
있다고?
야, 어떻게 숙소 어떻게 할 거야?
팔백 됐는데 좀 더 흥정해볼까?
어, 흥정이 팔백 너무 비싸.
뭔 소리야?
아침에 오백, 아침에 오백이었어.
우리 올 때, 우리 올 때, 올 때 얼마 했어?
우리 아침에 오백이었어.
아침에?
어.
오늘 아침이었어?
어?
어, 아침에 아침.
오늘 아침에 오백이었어. 내가
아침에 오백이었다고?
어.
너 지나가고 잡자.
He said hi. 아, 러시아어로.
그래. five hundred. How? No? Okay, bye.
안 돼, 뭐, 가고 식스
How about six? Yes.
Seven hundred this time diri traffic.
No, no, six.
Six hundred.
아, I six.
Yes.
Okay, okay, okay.
I get this. Three, six. 내가 담배 줬거든?
어.
담배.
<laughs> 알겠어. 담배로 <laughs> 이천 원 가까이.
담배를 이렇게 뜯긴 게 없는데?
어?
담배를 개 뜯겼어 그냥.
Six.
근데 세 개 더 깎아, 이백 더 깎았으면 게이득 아니야?
벌 때가 뜯겼어. 여기 담배 담배 두세 개 갖고.
어. 오케이, 오케이.
Can you use the trunk? Can you open this one? Okay. 트렁크를 열었더니 차를 출발시키네.
밟아야 열리나?
응?
엑셀이랑 같은 같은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oy.
Thank you.
Bye.
Okay.
Have a nice one. Okay, bye.
아, 어, 이제 뭐 자면서 나 뭐.
이게 진짜 local이지.
오늘은 이 정도 로컬 자신 있었는데 이제 감당 안 돼.
이 정도 로크는 이제 감도 안 돼? 응.
왜? 어? 힘들잖아.
아니 아까도 거의 명진이 담배 뜯기면서 약간 힘들어 보였어.
담배? 아, 담배는 그냥 좋은데.
이제 오랜만에 온다 우리 숙소. 아, 들어와서 밥을 먹자. 배고프다. 프라이팬에 다시 볶아서 먹자.
화이트?
응.
거기 후라이팬 있어.
냄비 다 있어.
먼저 올라가실? 하나 피게.
담배 피워가게? 알겠어. 약간 생긴 게 생고기 같이 생긴.
응. 한번 먹어봐.
와 진짜 다네? 이거 왜 다 알아?
응.
개신기하네.
아, 돌리는 거야.
돌리면 다 돌린다.
이거 한 번 더 돌려야겠다.
그니까. 그냥 돌릴게.
왜? 먹을만해서?
어렸을 때 먹어본 맛이.
이거 치워버려.
이걸로
어, 이거 치워.
어.
아, 맥주. 아, 콘치즈.
음. 음. 나는 뭐.
살짝 해산물?
맛있어?
아, 그냥 그냥 무난한데?
음.
콘스프 맛이야? 안 했으니까.
와, 넌 왜 이렇게 탔냐?
왜 이렇게 탔어? 너 선크림 안 제대로 발랐어?
음, 나도 많이 타놨어.
나, 나, 나 빨개.
난 검해.
나, 난 별로 안 탄 거지.
아니, 우리 진해진 거야.
난, 난 별로 안 타는데?
아니,
타, 타네? 탔어?
우리는 진해진 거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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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진 거야?
<laughs>
너 손, 손 괜찮아? 손, 손바닥.
어? 왜, 왜, 왜?
아니, 손 좀. 너 손등이 빨개, 나는.
난 안 탄 거, 아, 타긴 타는데 그 제주도보다 안 탔어.
너 손, 아, 너무, 너무 차이 나는데.
아니, 이거는 익은 거야. 이 살짝 덜 익었다, 이거.
어, 그니까. 아, 제주도만큼 익었으면
이제 rare, 이제 rare medium.
레어로?
오히려 바로 탁 벗겨지는데.
어제 우리가 먹은 고기 색깔보다 진하네.
여기가, 여기가 익었어. 봐봐, 여기 개빨갛지.
너, 너 이거 아파. 등, 여기 살짝. 왜, 여기가, 씨발, 여기.
나 그 뒷다리, 다리 뒤?
여기, 여기 따가워, 나 여기. 살짝.
뒷다리? 다리 뒤가 다 빨개.
뒷다리? 넓적다리?
응.
앞다리, 뒷다리.
네, 피부 색깔이.
어디다 넣어야 되지?
이제 어디 가냐면 어디 가지?
안 찢었어?
아무튼 어디 가요. 응, 어디 가긴 하는데 마트 가고 스타벅스 가고 맥도날드 가요. 어.
난
어디 가세요?
맥도날드 갈 것 같은데 하... 이제 배고픕니다.
네. 근데 여기까지 와서 맥도날드 굳이 가는 이유가 있어요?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아직도 배고프다. I'm still hungry.
근데 이 주변에 뭐 먹을 데가 없긴 해.
맞긴 해.
마트가 있고 스타벅스 있고.
저희 그래서 클럽 갑니다 이제.
네. 예, 클럽 간대요. 또 스타벅스 클럽이라고. 아닌데 맥도날드 클럽.
스클?
아무튼 갑니다. Bye. 진짜 서울 날씨가 서울 같아. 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별로 안 더워.
어제가 진 어제가 아니지? 그저께가 진짜 습했는데 왜 그러지?
어. 비가 왔었어가지고 그런가? 우리가 오기 전에 비가 왔었나?
그런가? 근데 오 일 내내 비 온다는데 비가 전혀 안 왔어.
세부 그냥 겁내 커서 어, 어디 내리겠지.
<laughs> 어, 인정. 그냥 서울에 비 온다 하고 뭐 강남구에 비 안 온다 뭐 이런 거나 비슷한 것 같아.
근데 그런 경우는 없잖아.
오, 이쁘다.
어, 야, 이쁘다 근데.
야, 조심해라. 근데 위에 떨어지면.
다 어, 네 개 사야 돼.
와, 안에 블랙도 이쁜데?
난 블랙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거 블랙 없어?
어, 이거 다 똑같아.
다 오렌지야?
파란색.
쟤 산대?
어, 하나 하지.
카메라 울렁증 있어?
자, 이거는 저희 숙소 쪽 마트, 마트에 들어가고 이거. 근데 과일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계산 용돈으로 하면 되나?
어, 멜루나. 멜루, 멜루나.
메로나 메로나.
아, 메루나.
아야 메로나 이게 있어. 딸기도 있고.
오, 야, 끝내줘.
아니 딸기 딸기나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다 한국 거네 여기는. 뭔 냄새지?
내일 장을 보자. 내일 돈 남는 거 봐서 난 내일 장 볼래.
내일은 또 내일 올 수 있지 않나?
아, 오늘은, 오늘 여기서 먹을 거 사고.
그냥 간단히 구경 느낌? 이런 거 사고 세븐디.
아.
어.
아, 씨.
Sorry. <laughs>
왜, 왜?
<clears throat>
여기 하나 있던데.
아니 이거 그거 결제 어떻게 용돈이 아니면 개인 돈으로 사야 되지 않나?
얘 용돈.
나, 난
아, 나는 내일 장 보게.
사고 싶은 건 개인
망고 살 건데. 어.
아, 나 일로 나와.
뭐 개인적으로 하자.
사고 싶은 건 개인적으로 하자.
뭐 살.
같이 망고 쪽 보자.
뭐 샀어? 초콜릿?
망고. 용돈 좀만 쓸게. 용돈 이백오십 원만 썼어.
많이 샀네. <laughs> 가자. Thank you.
용, 용돈 횡령 개꿀.
Bye. 난 내 용돈은 얼마 나온지도 몰라. 계산도 안 했어.
나, 나도 아예 머리가 오.
안에 도마뱀이 개빨라. 애들은? 아직 저 있네. 우리 cashier. 그 영상에 꼭 넣어줄게. 너는 뭐 안 사?
어.
아, 그래?
너도 안 샀잖아.
아니, 나는 내일 사게. 지금 딱히 먹고 싶은 거 없어.
나도 없어.
나는 그냥 맥주만 마시면 될 듯.
맥주랑 뭐.
시원한 맥주
그.
마셔야지.
아, 좀 무서운데 저거?
어 뭐야, 엉덩이가 왜 저래?
좀 무서워.
에? 왜 무서워?
저
저거 맥도날드. 이름 뭐지? 모날드인가? 난, 난 아이스크림이 이건가?
아. 아니 아이스크림 명진이 들고 있어.
어.
맞아.
Thank you.
갑시다. Thank you.
에헤이.
명진이 거?
뭔데?
시불.
나 나갈 거냐 말 거냐. 잘 거냐 말 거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거냐 아니면은 아, 잘 거냐 말 거냐 저거 할 거냐.
앉아야지.
나갈 거냐 말 거냐. 이거 뭐야? 뭐 어디 갔어?
이거 내가 저거 부은 거.
아,
취식하려고 이거. 어우, 맛돌이긴 하다.
아우. 그건 뭐야?
밥, 밥.
아, 밥이야? 밥이랑 먹어?
치킨이랑? 그럴 수 있지.
야, 이거 뭐냐 이거?
음. 음. 음.
뭘?
뭘? 뭘?
음.
아, 난 재미없어서 올렸는데.
아니 근데
어우, 짜.
음식이 있었어.
음.
근데 닭다리 생각보다 크네.
음.
한국은 진짜 작은데.
맛있어.
두 조각에 이거 밥까지 해서 오천 원 아니야.
음.
음, 괜찮다 진짜.
야, 개자다.
음. 소스도 맛있다 이거. 음.
아, 진짜 정신사나.
음. 음.
근데 이거 좀 싸다 이거.
혹시 며칠 굶으셨나요? 네?
들어가서 따로 먹는다.
만 영 점 이 시간?
이 아이가 배부름을 알까요?
영 점 시간.
같은 영어나 숫자.
에헤이, 조졌네. 아니네.
이거 잘 섞은 거 맞아 이거?
아, 이거 짰지?
어떻게 자식.
어.
잘 좀 하지 용준아 씨.
아, 스타트는 너였어?
나였어.
아.
너 내 거 가졌잖아. 무슨 소리야?
아니, 나 스타트가 넌지 모르지.
그걸 왜 나한테 돌려준 거야?
동찬이가 가져.
아, 그러네 그러네.
그걸 왜 나한테 줘가지고.
아니, 진짜 이거 뭐냐.
지금 시간이 한 시 오십칠 분이거든요.
아니 동창이 어떻게 저렇게 하면 어떡하나.
<laughs> 액티비티 하러 갑니다. 길거리에 아무도 없어.
허리 잡기?
요건가?
가방을 내가 돈을 여기서 뺀 거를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여자분이 세 분이 타야 되거든요. 남자분들 뒤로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둘둘 할까?
그래. 아우, 졸려.
몇 시야?
눈부시다. 지금 시각이 세 시 이십삼 분. 아침 먹으러 맥도날드 왔습니다.
아, 어, 근데 너네 어떻게 할 거야? 너 회사 할 거 아니면 나, 나 점심만, 나도 점심만 해줘.
What? Which one is the fast one? Fast.
The fast one.
Yes.
Uh, the burger McDo and crispy chicken sandwich.
Crispy chicken sandwich. And how about the cheeseburger?
Yes. Uh, we do have cheeseburger.
Uh, you have? Uh, 치킨 버거로 네 개.
뭐? 치킨?
You said the chicken burger is the fast one?
Yes.
So can we have the four? Yes, just only four burger.
Four crispy chicken sandwich.
Yes.
Just a burger or
Yes, just burger. Not combo.
is this all?
Yeah.
좋아.
Sir?
Toilet, toilet.
Ah, that way.
아, 오케이, thank you. 야, 야, 내 거 좀 봐줘. 야, 맥도날드 들어가니까 다 한국인이다. 아, 결자.
치킨 아니야 이거?
어, 치킨.
아, 치즈버거 치킨 아니었어?
아니야.
치킨 먹으라 했잖아.
아니, 치즈 하려 했는데 그냥 통일했어.
응.
응, 이게 제일 빠르대가지고.
치즈보다 치킨 먹어.
근데 왜 이렇게 짜냐?
딱 적당한데?
이거 얼마?
야, 물 없냐 너네?
내가 보기엔 한 일 리터 마셨어.
응, 안 갖고 왔다. 물 여기 있긴 해.
나 약간
평소에 허물 벗을 때 돼가지고.
그러니까 나 얼굴 약간 왜 이렇게 좀 따갑지?
자, day three start.
새끼 멍멍이다. 이미 있지롱.
아, 오늘은 좀 흐리네. 아닌가? 시간 몇 시지? 다섯 시 오십 분이구나. 순간 일곱 시, 여덟 시인 줄.
아니 시간 시간 개념이 안 됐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거 챙겨가지고 나 핸드폰 챙길까 생각했는데 안 챙겨야지.
그걸 챙기기 싫어서 핸드폰도 안 챙겼어.
아니, 이걸 파는 사람이 많잖아. 사세요 사세요 이러잖아.
그럼 뭐 <laughs> 무슨 상관? 무겁잖아. 폰 들고 다니. 컨디션이 어떠세요?
Sleepy.
Sleepy. Me too.
아, 배터리 안 생겼네.
And tired.
어, 피곤하다.
음. 이제 하품 전염된다 이제.
아, 차 좀 엄청 흔들, 흔들리던데.
계절전.
어, 난 목 아팠어.
예.
자는데.
안, 안 돼 있으니까 확실히 편한 것 같아.
아. 안 돼 있어도 잠 못 잘 것 같던데.
밖에 불빛 하나도 안 보여.
<laughs> 맨 뒷자리는 진짜 아니야.
안 되긴 하네.
이게 앉아. 아니, 앞으로 못 던져. 야, 그거 세 번 할만하다. 아유, 씨.
한 번 할만하다.
Priority numbers eighty-one, eighty-two, eighty-three.
아, 이거, 이거, 이걸, 이걸, 이거.
<laughs> 그걸로 내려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할 줄 알면. 어, 이거 먼저.
이쪽으로 던지면 안 된다?
고래상어 만지시면 안 돼. 만지면 벌금이 육만 원이야. 그러니까 절대 만지시면 안 돼. 고래상어 사이즈가 조그만 게 오 미터, 큰 게 한 팔 미터 정도 돼요.
어.
몸무게가 일 톤에서 오 톤이야. 그래갖고 꼬리 쪽에 갔다가 툭 맞으면 배에 부닥친단 말이야. 고래상어의 신체 조건은 음, 입은 한 이만해요. 일 점 오 미터 정도 돼. 근데 목구멍이 삼 센티미터야.
그래서 새우랑 플랑크톤이나 뭐 멸치 이런 거밖에 못 먹는 거야. 우리는 삼키지도 못해. 목구멍이 삼 센티미터라. 지름이 삼 센티미터예요. 그게 걔네 신체 조건이 그래서 우리 안 먹으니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시면 되는 거야. 아셨죠?
아, 발 조심해라.
주차장이야.
와, 다 보여 근데.
오야. 오, 상어야?
오.
고래상어? 아니?
아우, 짜다. 간이.
안 짜? 그렇게는 안 짜. 더우면 덜 짜? 어제보다 더 짜, 덜 짜. 그러네. 야, 어제 그때보다 딱 덜 짜.
내가 들고 한번 쭉 들이켜봐봐.
얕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저거, 저거? 저거 뭐. 입, 입 벌리고 있어.
어, 뭐야? 아, 저기 입이야? 저기 입이야? 아, 그러네. 오야.
지느러미로 나 치고 갔는데? 어.
야, 세 마리야 그때까지.
힘들다.
이거 편하긴 해. 체력 아끼기 좋아.
이제 갑시다. 아이고. 오케이, let's go.
어, 여기, 여기는? 여기, 저기 하는 거 안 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짠 거에 널렸잖아.
너무 많이 먹어서.
아, 다음 코스는 투말로 폭포. 투말로 폭포로 가요.
뭐를?
선글라스.
알겠다고?
혹시 선글라스 맡기지 않았나요? 네? 선글라스 가방에 같이 맡기지 않았나요?
수영 후
선글라스 안 맡겼어요. 가방에, 신발만 맡겼어요.
먹는 파인애플.
신발?
네, 신발.
음.
선글라스 뭐, 어, 문제에서 없대요? 그랬잖아요, 저한테.
네, 그래가지고 사왔는데.
어, 선글라스 저한테 안 맡겼어요.
어? 중력 결국 잃어버렸구나, 이제.
다시 한번 갔다 와도 돼요, 저기?
네?
다시 한번 갔다 와도 돼요?
빨리 갔다, 빨리. 다, 다 출발했어. 빨리 갔다 오셔야 돼.
아유.
이렇게 하나씩.
중력 하나씩 없어지는데? 돈도 없어지고 선글라스도 없어. 선글라스 몇 번 잃어버릴 뻔한 거 내가 찾아줬는데.